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의 명물이죠. 머스켓 함부르크. 정말 향이 좋은 포도인데 껍질 씨까지 다 먹을 수 있는 아주 부드러운 포도입니다. 정말 맛이 좋고요. 일반 이렇게 보실 때는 캠벨처럼 보이죠. 네, 저는 캠벨과 전혀 다른 포도고요. 이 품종에서 교배해서 캠벨이 만들어졌어요. 캠벨의 엄마라고 볼 수 있는 포도인데 독일에서 만든 포도입니다. 여기 멍멍이가, 야, 야옹아, 야옹이가 왔네. 여기까지. 응? 야옹이가 저를 따라왔어요. 야, 뭐하냐? 자, 저희 포도 머스켓 함부르크 정말 맛있는 포도인데요. 이게 이제 그 머스켓 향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포도입니다. 경기도 안성의 포도 유명하죠. 옛날에 유명했던 그 포도입니다. 이게 머스켓 함부르크. 안성 포도 하면 옛날에 그 맛있는 포도, 이 포도를 얘기한 거였어요. 백화점에서도 판매하고 하는 포도인데 머스켓 함부르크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포도알 크기 한번 볼까요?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런 포도고, 얘는 지금 익어가고, 얘는 이제 8월 초 정도 돼야 수확이 가능합니다. 8월 정도 수확이 가능한데 포도인데 정말 괜찮은 포도입니다. 포도알도 크고 송이도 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품질이 좋아도 재배를 못하는 이유는 열과 때문에 재배를 못합니다. 열과 심해서 재배를 못하는 포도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이렇게 최상의 포도를 시장에서 알아주는 것이 이제 저희 목표인데, 어쨌든 맛을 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십니다. 이 정말 특이한 맛에 깜짝 놀라시는데 향이 정말 일품입니다. 야, 올해 포도 정말 잘 됐습니다. 그렇게 좋지 않은 날씨 속에 계속 비가 오고 문제인데 그래도 이렇게 품질이 좋게 잘 포도가 됐습니다. 이 포도는 8월 10일 정도 수확이 가능한 포도인데, 어쨌든 7월 말 정도 좀 빠를 것 같고, 어쨌든 7월 말에서 8월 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8월 말 정도 출하되는 포도인데 올해는 굉장히 빨리 익었어요. 올해 누추위가 없어 가지고 그랬는지 굉장히 포도가 빨리 익어서 알 크기는 이 정도 되네요. 오, 야, 대단하지 않아요? 이게 한 나무입니다. 지금 한 나무예요. 이 나무도 24m인데 한 나무입니다. 오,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함부르크가 독일이잖아요, 그죠? 독일의 함부르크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함부르크 지역에서 만든 포도입니다. 정말 맛있고 특이하고 정말 향도 좋고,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포도인데 누구나는 아니죠. 왜냐면 향이 너무 진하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정말 맛이 좋고 달콤한 향이 나는 포도입니다. 머스켓 함부르크.
모스켓 암브르크. 자, 오, 영화. <laughs> 어우, 야. 정말 맛있는 포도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영광포도원의 다양한 포도를 7월 18일부터 주문을 받고 판매합니다. 여러분 저희 포도 기대해 주시고 올해도 맛있는 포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